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clears throat> 지금 일자 종행이 뭔지 알겠죠? 십자가야, 십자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목 잘 둬요. 맞죠? 근데 이거 잘 주나? 혁기 잘 두나? 여러분 바둑은 구단 끝이 없어요. 그래서 바둑판을 탁 보면은 그 361개 모든 점을 다 읽고 있어. 그 바둑 구단이야. 그럼 그걸 입신이라고 그래. 신의 경지에 갔다. 근데 그 바둑 잘 두는 구단을 이기기 위해서 AI 컴퓨터를 몇 개를 갖다 놨냐? 수백 개. 수백 개를 연결해 걔들이 계산하는 거야. 계산하면서 바둑을 두는데 이쪽이 이겼다가 저기가 이겼다 그러잖아. 기가 막히죠? 그 AI가 아무리 짚어도 여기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판단하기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 바둑 구단은 딱 보면은 AI를 앞서가는 거야. 재밌죠? 어? 이렇게 미래를 다 내다보고 바둑을 둬야지 오목 두듯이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80억 인류는 바둑 둘 자격이 없어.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최고 마지막 혁기는 일본이 마지막 바둑을 우리 한반도를 가지고 바둑을 둬. 누구누구 뒀어? 바둑판은 우리야. 우리 한반도가 바둑판이야. 그런데 거기에 러시아, 중국, 미국, 일본이 와서 바둑을 두는 거야. 그죠? 그게 오선위기라고 그래. 오선위기. 거기에 한반도까지 합치면 5개 나라가, 기라는 건 바둑기를 말한 거야. 오선위기. 다섯이 앉아가 바둑을 두고 있는 거야. 근데 최고 승리자는 황소를 타. 황소. 그 소를 탄 자가 나타나는 거야. 그 오선위기에서 제일 이긴 자가 황소를 타고 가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그게 한반도에서 나온 자가 드디어 황소를 타는 거야. 그래서 바둑판의 끝은 뭐야? 소야. 소가 나오면 바둑판은 정지해야 돼. 아, 씨름판에 소가 나오면 뭐가 나와? 어? 씨름판에서 소가 나타나면 씨름이 끝난 거야.
맞아, 맞아. 그래서 소띠에 허경영이가 이게 오는 거요. 그래서 우리가 불교에서도 이 소가 나타나면 끝난다는 거야. 이 소가 나타나면 이 심우도도 끝이야. 알겠죠? 이 소 찾아다니는 거요. 그러면 상씨름판 4명, 중국, 러시아, 미국, 일본, 한국 5명이 상씨름판을 벌려. 이게 오선 위기야. 바둑판도 되고 상씨름판도 돼. 그러면 상씨름판도 끝나면 뭘 가지고 싸워? 소를 가지고 싸워. 그 마지막 얻는 이긴 자가 뭘 가져가? 소를 가져가는 거야. 그래서 불석가모니도 소 찾아다니고 상씨름판도 소를 두고 싸우지, 소 아니면 왜 싸우노? 그 신인이 오기 위해서 싸우는 거요. 어? 그러니까 이 상씨름판은 왜 생기냐? 소를 서로 쟁취하려고. 즉 한반도에 오는 그 신인을 서로 맞이하려고. 그래 안 그래? 이제 대충 여러분이 머릿속에 보이지? 이거는 오선 위기라는 건 씨름판도 되고 바둑판도 되는 거야. 씨름판에 4명이 씨름을 5명이 하는데 그 소를 가져가는 자가 한반도야. 그 자는 미국에서 온 자가 아니야. 한국에서 태어난 자야. 그게 허경영이야. 알았죠? 이제 이해가 가지? 그러니까 이 오선 위기에 바둑판으로 해도 마지막 이긴 자가 소를 가져가고, 장기판으로 해도 누가 이겨? 씨름판으로 해도 이긴 자가 소를 가져가고. 그러면 소가 나타나면 바둑은 끝난 거고 씨름은 끝난 거야. 알았죠? 그래서 내가 씨름판이 끝날 무렵 한반도에 나타나는 거야. 6.25 사변이 났어? 이제 씨름판이 끝났구나 하고 내가 중양교에서 탁 나타나는 거야. 나타남으로써 이제 씨름판, 이 아시아의 한반도를 두고 싸우는 거는 끝이야. 알았죠? 그러니까 한반도는 앞으로 전쟁이 있겠어? 내가 와버리니까 전부 끝이야. 소가 나타났다. 소가 나타나면 씨름판이 더 있을까? 소를 딴 자가 나와버려. 그래, 그게 허경영이야. <laughs> 알겠죠? 내가 요렇게까지 이야기해줘도 못 알아듣는 사람은 신인이 저게 가짜냐 진짜냐 그런 소리에 안티에 넘어가. 그러나 안티들은 나를 못 알아봐. 알았죠? 천사들은 알아봐. 알았죠? 그래서 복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구름은 각종 구슬수죠?
구설수, 성추행, 뭐 횡령, 저놈은 공중부양처럼 축지법 저건 미친놈 아니야? 이게 전부 구름이야. 알겠지? 모든 장애물이 총동원되는 거예요. 저 암행어사도 그 정도 구름을 만드는데, 쇼를 하는데, 신인이 나타날 때는 이도령은 아무것도 아니야. 알았죠? 완전히 그냥 젊은이들 앞에 와서 다리를 들고 춤을 추질 않나? 맞아, 맞아. 뭐 완전히 뭐 공중부양 축지법을 하질 않나? 5만 가지를 다 해요. 5만 가지를. 그러니까 이게 헷갈려, 안 헷갈려? 이게 먹구름이야. 그걸 타고 나타나는 거야. 그리고 막 이걸 하는 걸 막 모아말하는 방송이 나가지. 그게 구름이야. 그 구름을 만들어낼 때 내가 올 때가 돼가고 있는 거야. 알았죠? 아주 재밌지? 이 내가 지금 오늘 흑판에 그런 말 안 쓰지만은 이제 알겠죠? 나는 지금 시간을 보고 있는 거야. <laughs> 이제 6시야. 알겠죠? 나는 마냥 이야기할 게 많아. 말도 못하게 많아요. 성경 구절만 해도 구름 타고 온다는 걸 몇십 개를 더 해야 돼. 그러나 내가 그냥 알고 있는 것만 대충 이야기한 거예요. 신인이 구름 타고 온다는 게 이제 알겠지? 그런데 또 중요한 거는 마지막 이제 하나만 하고 끝내자. 이렇게 돼 있죠? 그죠? 내가 이야기했었죠? 어? 이렇게 돼 있죠? 요게 33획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요게 11획이죠? 11획 띄워. 역술인들이 보는 이름 짓는 책. 거기에 획수책이 있어. 획수책에 11획이 뭔지 한번 보자고. 신인이 그자가 소 타고 오는 자가 허경영 성신은 11획이죠. 천지조화의 복록으로 최고의 부귀와 영화를 얻는 금복의 수리. 그러면 이 11획이라는 성시로 반드시 그 자리로 온대. 아까 거기 나왔죠? 아까 그 11획의 수로 온다는 거 봤나? 안 봤어요? 자, 내가 보여줄게. 천지조화 창조와 같이 천지간의 만물이 다시 새로워지는 형상으로 하늘이 내린 금복을 크게 누리는데 곧 하늘이 준 복록이라고 하겠다. 맞아, 맞아. 매사를 도모하면 원하는 대로 얻을 수 있고 하늘에는 언제나 좋은 징조의 찬연한 구름이 길게 둥둥 떠 있으므로, 이게 내가 구름 타고 오지? 구름이 떠 있으므로 한 구름이 길게 둥둥 떠 있으므로 필요할 때마다 행운의 비를 내려주어. 우리 강천수 나와 안 나와? 아, 목이 마르니까 강천수가 나오는 거야. 필요할 때마다 나와. 근데 강천수 서로 떠갔다고 멱살 잡고 싸우니까 갑자기 물이 고장이 나요.
조심해야 돼. 아주 소중하게 마셔야 되는 거야. 큰 통 가져온 사람은 적은 통 가져온 사람한테 무조건 양보해야 돼. 알았죠? 큰 통 가져온 사람은 적은 통 가져온 사람이 나타나면 그게 우선순위야. 먼저 작은 자에게 먼저 줘야 돼. 알았죠? 매사를 도모하는 원하는 대로 얻을 수 있고 하늘에는 언제나 좋은 징조의 찬연한 구름이 길게 둥둥 떠 있으므로 이 구름 타고 오는 거야. 여기 내가 쳐다 있잖아. 여기 있잖아. 찬연한 구름이 길게 둥둥 떠 있으므로 필요할 때마다 행운의 비를 내려주어 만사가 순리대로 계속 발전한다. 이것은 천지조화이라는 대기운을 뜻한다. 좋아 안 좋아? 항상 온전 온건하고 착실할 뿐만 아니라 한때 좋지 않은 일이 나타나더라도 곧 정상이 된다 이 말이야. 맞아 안 맞아? 그런데 아까 거기에 일시부터 산천 후천 나온 거 그것 띄워. 거기 보면 미래 이 예언서에 보면 원효결서에 보면 뭐가 나오나 한번 보세요. 이거 말고 숫자 나오는 거. 그림 나오고 숫자 1, 2, 3, 4. 그 숫자 나오는 거. 중간에 있어. 자, 여기 나오죠? 여기 보면 이봐. 1, 2, 3, 4, 5는 선천 끝이지. 후천은 6, 7, 8, 9, 10이지. 그러면 11획은 여기 들어 올려봐. 들어 올려봐. 1 플러스 10을 하니까 11이 되지. 본체, 도의 본체, 하늘의 신이라 이 말이야. 선천, 후천 끝수, 선천 시작수. 요 1이 그지? 11획, 선천, 후천 공존이지 그지? 선후천이 공존하는 수가 11획이야. 알았죠? 그 밑에 11천개, 이제 11을 말하는 숫자야. 하늘 신의 뜻에 의하여 11이라는 수는 우주의 거대한 섭리를 내포하고 있지. 이거는 이제 예언서에 나오는 거야. 우리가 말하는 게 아니야. 11이라는 수는 도의 본체로 하늘 신이. 보여 안 보여? 하늘 신이라는 건 지니는 하늘 신을 말해. 하늘 신이 육신을 빌어 사람의 몸을 빌어서 지상에 올 때 가져오는 지상의 성시의 총획수는 11수리에 맞추어 11획으로 된 성시를 택하여 온다. 맞나 안 맞나? 그러니까 허경영 허자가 몇 획이야? 11획. 이거 내가 일부러 맞춰놨나? 이 책이 내 책이야?
이 책은 원효대사가 한 말이야. 그러면 이 수가 왜 지상의 성씨의 총액수는 11수에 맞추어 12로 된 성씨를 택하여 온다? 맞지? 이에 관해서는 천천히 다시 언급하기로 하고, 우선 진인이란 인류에게 과연 무엇이고 어떤 의미가 있는가 뭐 이렇게 나오지? 그러면 신인의 이름이 11획이 맞나 안 맞나? 근데 또 다시 이거 지워. 지워. 11획. 내가 아까 쓴 거. 이걸 지워버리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 11획이지? 그러면 허경영의 이름이 11획으로 왔다. 그런데 그 이름이 허가, 윤호, 상관만마 윤호해달라. 맞죠? 옛날에 윤호. 그 다음에 뭐야? 특허. 특허 내는 것도 전부 허를 받아야지. 그 다음에 뭐가 있어? 허락. 허락. 전부 허가 아니면 되는 일이 있나 없나? 1에서 11획이 하늘의 숫자이기 때문에 이 허자를 받아야 되는 거야. 집을 짓든 뭘 하든 대학에 들어가는데도 허가 받아야 돼. 이 허자 없이 되는 거 있나? 그래서 이 허자가 11획으로 오는 거야. 신기하게 맞춰져 있지. 이래서 신인이 가짜가 나타날 수가 없는 거야. 그래 오는 그 신인이 오는 지역이야. 서울에서 오지? 맞아, 맞아. 이게 옆에는 동경, 여기는 서경, 여는 남경, 여는 북경이 있어요. 북경이 있어 없어? 그 가운데서 나오는 거야. 이 지구의 센터보더가 한반도고 중랑교라는 거야. 그게 뺑 둘러 동경, 서경, 남경, 북경이 있는 가운데 한성 서울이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경성이야. 북경이야. 남경이고 여기가 경성이란 말이야. 나는 경성에서 태어났지? 이거 무시무시할 수 없는 거야. 지구의 중심에서 왔다 이 말이야. 맞아 말이야. 그리고 이거는 뭐라고 그랬어? 이거는 뭐야? 이건 무슨 나무? 요거는 무슨 나무? 요거는 선악의 나무야. 선악과고. 요거는 뭐야? 생명나무지. 생명나무라 말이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요거는 피혈자야. 피혈자. 피. 이거는 육신, 이거는 영혼. 그래서 영혼과 육신이 이렇게 받쳐져 있어야, 집안에서 영혼과 육신이 이렇게 받쳐줘야 편안한 거야. 자, 마음은 아파 죽겠는데 몸이 편하다고 이게 편안한 게 되나?
영육간에, 육과 영의 영육간에 집안에서 여기에 받쳐져서 편안해야 이게 영육간에 편타는 소리야. 이거 마음만 편하면 되나? 육신은 막 병이 걸려가 아파 죽겠는데 마음만 편하면 거기가 편안할 영자야? 아니지. 그래서 여기는 선악과도 들어있어야 되고 생명나무도 들어있어야 되는 거야. 이게 영자야. 그럼 내가 누구요? 허경영 이름만큼 무시무시한 이름이 있나? 이렇게 선악과를 편안하게 관리하는 자가 와 있는 거야. 제발 뭘 모르는 사람들은 좀 이런 걸 좀 들어봐. 신인이 내 이름을 내가 이거 지어냈나? 하늘에서 태어날 때 이 이름을 부모들이 준 거요. 이거는 우연이야 아니야? 필연이야 필연. 그자가 언제 온다 어떻게 온다 이 상씨름판 오선 위기를 끝내는 소가 나타나면 모든 장기판 씨름판 바둑판 끝이야. 어? 내가 오므로써 세계 분쟁은 이제 끝이야. 알아서 뭐 정치인들이 절에 사는 거는 일개 장난에 불과해. 신인이 나타났다 이게 중요한 거야. 왜 우유가 썩지 않느냐 이게 중요하지. 허경영이가 사기꾼이냐 아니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 그러면은 과학자들이 전 세계 과학자들이 어머 제일 잘 썩는 식품 우유가 안 썩는다는데 그 사람 이름만 쓰면 안 썩는데 이게 웬 궤변이야. 이거 연구해야 돼. 이거 전 세계가 구름이 그치면 그때는 때가 늦어. 막 서로 내 앞에 와서 아이고 아이고 허경영 이름 지가 먼저 써가 다녀. 자들이 야 이거 나 식품공장 사장인데 방부제 쓰지 마. 그냥 허경영 써버려. 막 그냥 난리 굿이 나버려 전 세계가. 그리고 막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허경영 이름은 왜 우유가 안 썩는가 이거 한번 나오면 세계는 끝이야. 그때 내 홍보할 필요 있나? 그때는 구름이 싹 그쳐. 어? 구름을 타고 오기만 했지 지금 구름에서 내렸나? 안 내려. 내가 구름에서 딱 내렸으면은 전 세계인이 다 보게 돼. 알았지? 내가 여기서 떠들고 있는 이 시간은 구름이 가리고 있는 시간이야. 그래서 인연 있는 여러분만 천국 갈 자들만 찾아오지 일반인은 못 알아봐. 맞아 맞아. 알겠죠? 그러니까 이 혁기가 오목과 다른 점을 알아야 돼. 이건 오목은 80억이야. 그래 안 그래? 혁기는 단 한 명.
알았죠? 신인 하나면 80억을 살리고도 남아. 알았죠? 쓸데없는 시간 낭비할 거 없어. 음악이나 들으면 되는 거야. <laughs>